아직도 대낙을 구백 원에 받아? 이젠 칠백 원이야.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 간단한 대낙은 심플대낙, 심플대낙에서. 먼저 오 위는 부스케츠다. 세얼간이 중 한 명이자 현재는 마이애미에서 뛰고 있는 부스케츠는 오 년 전 십구 토츠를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이십사 토츠로 나왔는데 서버 오픈부터 지금까지 쭉 약발 삼으로 출시됐다. 스탯은 보급형 시즌인 디씨보다 오버롤이 일 낮은 카드로 이때까지 항상 나왔던 특성에 페마가 빠진 게 아쉬운 부분인데, 과거와 달리 현재 바르샤는 귄도안, 칸셀루 등 여러 미드필더 자원이 나와서 성능으로 부스케츠를 쓰는 유저는 거의 없겠지만 그 시절 감성 바르셀로나 스쿼드에서는 필수인 선수다. 사 위는 캉테다. 현재 유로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캉테는 이번 이십사 토츠에서 사우디 리그 선수로 출시됐는데 이때까지 토티는 네 번이나 들었지만 토츠는 이번이 처음인 캉테다. 하지만 성능 일 대장으로 나왔다고 보기는 힘든데 스탯이 이 년 전에 나온 이십이 토티와 큰 차이가 없을 뿐더러 약발 사 시즌 캉테가 있지만 이십사 토츠는 약발 삼으로 출시됐다. 성능보다는 프랑스나 첼시 감성 스쿼드로 쓸 것 같은데 캉테도 피파에서 구현하기 힘든 선수 중 한 명이다. 삼 위는 네이마르다. 십구 토츠부터 꾸준히 토츠 시즌으로 출시되면서 항상 일 대장 시즌을 갱신하던 네이마르였지만 사우디로 이적한 이후 처음 나온 이십사 토츠에서는 가장 오버롤이 낮은 백십으로 나오면서 성능이 아쉽다. 먼저 유티 네이마르와는 비교도 안되는 스탯에다가 일 년 전에 나온 이십삼 노미니와 비교해도 특성이 예감이 빠져서 아쉬운 모습이다. 그래도 네임드는 높은 선수라 구매 대기가 상당히 많은데 아, 바르셀로나 시절 네이마르가 그립다. 이 위는 메시다. 피파에서 축구의 신을 구현하기에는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토츠가 나올 때마다 항상 일 대장으로 나온 메시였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나온 미국 메시의 오버롤은 백십이로 나오면서 일 년 전에 출시된 이십삼 토츠보다 오버롤이 낮은 카드로 나왔는데 현재 커뮤니티에서 이럴 거면 메시를 왜 냈냐는 의견이 있다. 게다가 나이 이슈 때문인지 시즌 최초 유리몸 특성이 생기면서 축구의 신마저 나이는 피해가지 못하는 모습이다. 대망 일 위는 호날두다. 피파에서 매년 토츠가 나올 때마다 모든 유저들이 주목한 호날두는 특히 이십일 토츠가 양발로 출시했을 때 역대급 논쟁을 만들고 이십이 토츠가 맨유 유니폼으로 일 대장을 갱신했을 때는 모든 맨유 팬들이 한 번이라도 써보고 싶어하던 카드였다. 그리고 오늘 최초로 토츠 사우디두가 출시됐지만 메시와 마찬가지로 성능이 우리가 기억하던 호날두가 아니었는데 양발로 나오긴 했으나 스탯이 유티와 별반 차이가 없다. 미패마저 떨떠름 두로 나오면서 맛이 없다는 평가가 많은데 이젠 메날두를 현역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eungbabhae 구독과 좋아요도.